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잠깐만, 이거 방금 시켜가지고 우리 파부터 빨리 넣어야 돼요.
파를 많이 넣어야 진짜 맛이 나지.
파 많이?
많이 많이 한 번 더.
역시 밥하는 애라서 참 맛을 알아. 지금 옆에 계신 분 갑자기 나와서 저 다 놀랬죠. 이분이 누구냐면은 나랑 연락하고 지냈던 동생인데 밥하는 여자 신나라고 있어요. 여기 컵밥 체인점 하시는 분이에요.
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수다 떨다가 이제 밥 먹어야 돼서 같이 킨 거예요.
이런데 공공장소에서 방송 키는 거 양해도 구하고 너무 잘하는 거예요.
양도 잘. 국물이 손에 좋아.
내가 옛날에 여기 부대찌개 집이 앞에 있었거든.
응.
문 닫았어. 거기 맛집이었거든.
맛있어. 아, 근데 맛집들이 생각보다 없어진 데가 너무 많아. 그러니까 너무 맛있는데
자릿세가 비싸니까 이상한 거야. 잘 되면은 이 동네 상권이 비싸잖아. 유지가 안 되니까 이상한 거야.
맛있는 데는 사라지면 진짜 아쉬운 일.
요즘 막 불경기라고 나한테 가게 좀 오래 빨리.
근데 불경기는, 그러니까 진짜 불경기긴 해. 어쩔 수 없다. 경기가 안 좋긴 하죠. 인건비 오르고 자재값 다 오르고 요즘 돼지값이 다 올랐어요. 돼지 같은 이런 돼지. <laughs> 왜 또 돼지가 비싸지는 건지.
여긴 체인점이 아니고요. 신사동까지 일부러 왔어요. 이거 먹으려고. 여기 연예인도 온다?
훈남이다. 연예인은 연예인 포스가 있나 봐. 존잘이야. 아재나인데 정말 멋있어.
딱 보이네.
그치? 아, 소주 먹고 싶다 갑자기. 방송만 안 켰어도 손 한번 잡아봤을 텐데. <laughs>
방송물을 먹다 보면 숙취가 나나 봐. 응?
그러니까 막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지. 설렁탕을 먹다가 왜 나는 립스틱을 바르고 있는 것인가.
저기 오빠 때문에.
아, 저 오빠 멋있어. 언니는 안 멋있어 솔직히. 눈빛이나 연기는 영화 배우. 나 언니 그럼 차 운전할 때도 계속 킬 거야? 아니면 어떡할 거야?
여기 밥 먹고 나가서 꿀게.
잘 먹었어 언니. 고마워.